안녕하세요, 진영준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정글 티어 정리해드릴게요. 10.18 패치 기준입니다. 자, 근데 정글 티어 정리만 하면 좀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거창하게 좀 이제 상성표, 그러니까 어떤 챔프는 어떤 챔프들이 상성이더라, 어떤 챔프는 좀 상대하기 쉽더라, 이런 것들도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짧게. 왜냐하면은 상성 하나하나 너무 길게 말해버리면요, 너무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예. 그리고 제가 모르는 거는 제가 구라 안 치고 당당하게 말할게요. 저는 뭐 당당합니다. 나 진짜 몰라요. 피들스틱, 스카너, 아이번 모릅니다. 왜냐? 한 번도 안 만나봤어요. 이런 챔프는 모르기 때문에 당당하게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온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1tier부터 4tier 챔프입니다. 아, 그리고 그 챔프를 선픽하실 거면요, 1tier 챔프를 선픽하거나 아니면 6식 챔프를 선픽하는 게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앨리스는요, 지속적인 갱킹각과 다이브각이 정말 중요한 챔프죠. 이 챔프는 뭐 완벽한 챔프라서 절대로 1tier 아래로 내려갈 일이 없습니다. 챔프 자체가 너무 스킬 이게 좀 껴맞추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상대법은 없습니다. 네, 그냥 못하길 바라야 돼요. 진짜로. 예, 너무 챔프가 좋아요. 그나마 3렙 되기 전에 조직이 이런 것도 뭐 특정 챔프만 가능한 거라 앨리스는 정말 완벽한 챔프다. 그리고 그브 1tier에 놓긴 좀 그렇긴 한데요. 왜냐하면 좀 피지컬을 좀 타긴 해서. 근데 요즘은 뭐 워낙에 챔프 자체가 성능이 좋아가지고 신짜오 같은 챔프도 붙어서 계속 때리지 않는 이상은 못 이기더라고요. 근접대 원거리인데. 예, 내가 유리하면은 카정 막 들어가고 뭐 판단, 피지컬 약간 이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챔프 상대법도 상대가 못하길 바래라. 예, 둘 다 똑같습니다. 상대가 못하길 바래야 됩니다. <laughs> 진짜로. 예. 에코는 W 위치 까는 거 이거 되게 많이 못하시더라고요. 다른 건 다 아세요. 뭐 W 위치 까는 거랑 그 궁 맞기 전에 CC 같은 거 그런 것도 주의하시고, 상대법은 이제 조금 유리하다면은 이제 3렙 찍고 카정을 간다거나 약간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는 게 에코 상대하기 쉽습니다. 이게 결국엔 킬 먹고 성장하기 시작하면은 에코 맞기가 쉽지 않아요. 에코는 딱히 실력이 좀 부족해도 챔프 자체가 궁극기로 돌아가는 성능이기 때문에 되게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그 승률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카서스 같은 경우는 거의 선불이라서 초반에 카정에 좀 유리할 수가 있죠. 특히 좀 확 돌진해가지고 확 빼는 그런 챔프들. 그리고 팔 긴 챔프들한테 좀 안 좋지만 물론 우리 정글은 팔 긴 챔프가 없죠. 네. 카서스는 그냥 뭐 성장만 해도 워낙에 좋은 챔프라 킬 주워먹기도 쉽죠. 특히 솔랭이라서. 네. 그리고 누누, 이 챔프는요, 참 사실 1tier긴 한데요, 별로 안 만나봤어요. 근데 상대하긴 정말 까다로워요. 이게 공 굴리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어디로 갱킹 갈지도 잘 모르겠고, 역갱을 치면은 이기는 경우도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네, 누누 챔프 자체가 좀 좋아가지고. 네, 그리고 렉사이 렉사이 같은 챔프는 와, 정말 좋은 챔프죠. 이 챔프도 육식 중에서도 정말 이 챔프만한 챔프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땅굴로 뒤쪽으로 가면서 이제 좀 하는 것도 좋고, 특히 파란 강타가 있으면은 갱킹력이 거의 2배, 3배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카운터는 킨드레드나 그레이브즈 같은 경우죠. 이게 왜냐면요, 이게 떼굴떼굴떼굴떼굴 이렇게 좀 땅 안으로 기어가는데 그브나 킨드 같은 경우는 물기가 쉽지가 않아요. 물어도 빠져나가면 그만이거든요. 킨드도 궁이 있고 그레이브즈도 흐 하면서 그냥 빠져나가면 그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콤 내지 않는 이상은 카운터다. 하지만 웬만한 근접 챔프 상대로는 거의 이기기 때문에 참 좋은 챔프죠. 그 다음에 자크. 이 챔프는 뭐 초반에 조져놓지 않은 이상은 힘들고요. 특히 자크가 초반에 갱킹을 몇 번 성공하게 되면은 이것도 참 되게 까다롭습니다. 초식 챔프가 초반에 좀 많이 이득을 보면은 육식 챔프를 했는데 자크가 만약에 더 킬을 많이 했다 이러면은 진짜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팀이 좀 갱을 안 당해주길 바라야죠. 역갱 치면은 이길 확률이 꽤 높기 때문에 역갱도 좀 잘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블린입니다. 이 챔프도 많이 이번에 올라왔죠. 버프도 먹었고 헤카림이랑 비슷해요. 이 두 챔프 둘 다 약점이 좀 있긴 한데요. 장점이 워낙에 좋아가지고 6렙 전에 아무리 말려놔도 결국엔 킬을 먹고 성장하고 메자이 올리고 이러면은 뭐 띠껍죠. 헤카림 같은 경우도 얘는 벽을 못 넘고 유체화를 웬만하면 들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 챔프도 진짜 웬만한 교전 싸움 이런 거에서 정말 유리하고요. 정말 좋은 챔프입니다. 쉬바나. 이 챔프는요. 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이 챔프는. 이 챔프는 결국에는 6렙 초반에 좀 잘 조용히 성장하다가 이제 불 좀 잘 맞추면 그냥 이기는 챔프? 그냥 좀 팀빨을 좀 더 많이 받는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 챔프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뭔가 이겨도 내가 잘해서 이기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팀이 잘 버텨줘서 이기는 느낌? 그냥 상대팀 정글이 초반에 좀 못해주면 이기는 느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예. 그 스킬 맞추는 것도 저는 뭐 약간 운이 좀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볼리베어. 이 챔프도 순간적으로 확 1tier까지 올랐는데 너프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든든한 챔프였는데 그냥 무난한 챔프가 됐습니다. 예, 그렇다고 뭐 그렇게 많이 내려간 건 아닌 것 같고요. 바이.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란 챔프가 솔랭 꿀챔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들 무시하시는데요. 솔직히 무시할만 하죠. 좀 옛날 챔프기도 하고 궁극기도 무슨 뭐 딱 팔 내밀었는데 궁극기 쓰려고 팔 내밀었는데 상대팀이 죽었어요. 그러면은 궁쿨이 돌아요. 80초, 79초 이러면서. 그럼 개빡치거든요. 이런 면에서는 진짜 제 옛날 챔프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그것 빼고는 성능이 정말 좋아요. 칼라비 바이. 예, 궁극기로 한 번 더 이렇게 진입할 수도 있고 한 마리 무는 거 자체가 되게 좋은 성능이거든요. 그래서 전 꿀챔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뽀삐. 이 챔프는요 좀 쪼커카드로 연습해주는 게 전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게 돌진이 좀 많은 챔프들 상대로는요 되게 좋습니다. 뭐 자크라든지 이런 챔프 상대로도 되게 띠껍고 좀 돌진기가 좀 많으면은 이 챔프 픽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되게 띠껍습니다, 이 챔프.
그리고 케인, 이 챔프는 초반에 적당히 도망다니면서 좀 이제 게이지 갱킹이죠. 게이지 좀 채우면서 이제 갱킹 다니다가 적당히 크면서 그냥 적당히 이기는 경우가 참 많이 나와요, 이 챔프는. 그래가지고 티어가 꽤 높습니다. 하지만 이 챔프만의 또 한계가 좀 있긴 한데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꿀팁을 좀 드리자면요, 이 챔프는 그냥 변신 먼저 뜨는 거 그냥 아무거나 누른 다음에 그냥 빨리빨리 굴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막 3분 기다리기보다는. 카직스, 이 챔프를 많이 해보니까요, 6렙 전에 되게 약간 좀 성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특히 게임을 지고 있을 때는 이게 암살자다 보니까 시야가 없으면은 되게 좀 킬 따기 힘들거든요. 그것도 그렇고 1대1로 싸우면 정말 세지만 1대1로 싸우는 경우가 거의 없다는 거, 그런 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3tier는 여러분들이 아는 그냥 모든 챔프들을 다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1, 2tier랑 4tier 있는 거 빼고 그냥 다 였다 제가 넣었어요. 샤코, 이 챔프도 잘하면 좋죠. 올라프는 제가 올라프 상대로 딱히 지는 게임은 별로 해본 적이 없는데, 왜냐면 이 챔프 결국 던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전 별로 좋아하진 않고요. 마스터이, 이 챔프도 킬 잘 먹고 아니면 타릭이랑 같이 쓰면은 필승이고, 이런 거 빼고는 팀에 조금 supporting 해주는 챔프 있으면 좋고, 그냥 그 정도? 이 챔프도 다 사실은 쓰는 사람만 쓰는 챔프들이죠. 람머스도 마찬가지고요. 이 챔프는 누누랑 비슷하죠. 이제 갱킹을 좀 빨리 간다든지 그런 거 정도. 다들 그냥 매력 있는 챔프들입니다. 그냥 이거를 계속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계속 한번 해보세요. 딱히 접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 사일러스 승률이 되게 안 나오는 챔프 중 하나죠. 비전주제 같은 데 보면은. 근데요, 제가 상대할 때는 승률이 꽤 잘 나옵니다. 이게 초반에 jungling 안 좋은 거 빼고는 그냥 다 좋아요, 이 챔프가. 정복자 교전도 정말 좋고, 이 챔프가 그냥 상대팀 궁극기도 좀 좋은 거 있으면은 그냥 초반 jungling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승률이 되게 안 나오더라고요. 이유는 제가 봤을 땐 그냥 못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좀 어렵거든요, 살짝. 킨드레드, 이 챔프 상대법 정말 흔하죠. 킨드하는 사람의 90%는 충인 것 같아요. 표식이 생기면은 거의 굴러 옵니다. 그냥 상황이 어떻든. 그리고 레드 먹고 2렙 카정 오는 거, 이것도 너무 뻔하죠. 그냥 다 그렇게 오더라고요. 그거 그냥 한번 꼬아주고 이런 식으로 상대팀 카정해주면은 별거 못하더라고요. 근데 이 챔프가 좀 팀운이 좋다 이러면은 막 들어오거든요. 미드랑 같이 손잡고. 그럼 진짜 노답이에요, 노답. 팀운 좋은 킨드는 그 누구도 이길 수 없습니다. 세트, 이번에 또 너프 먹었죠? 하지 마세요. 이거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너프를 많이 먹었어요. 워윅, 이거 되게 물어보시는 분 많아요. 이거 하시는 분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냥 3tier예요, 그냥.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장점은 피흡 좋고 갑자기 막 역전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고, 단점은 살짝 뚜벅이인 거, 좀 애매한 거, 좀 궁극기가 좀 맞추기 힘든 거, 이런 거밖에 없습니다. 잭스 같은 경우는 이제 평타 싸게 될 그 트페라든지 이즈리얼이라든지 그런 챔프들 많으면은 잭스 괜찮죠. 신짜오, 이 챔프는 2렙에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버프까지 먹었죠. 기분 좋은 버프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냥 무난한 챔프라 생각해요. 뭐 그렇다고 버프 먹었다고 2tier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고 그냥 무난한 챔프, 이 챔프도. 세주아니는 팀에 근접 챔프가 많을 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 챔프도 조커카드로 연습해 주시는 게 좋고, 우디르, 달리아. 달리아는 판테온이나 좀 팀에 고정 CC 있는 챔프랑 같이 있으면은 효율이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자르반 같은 경우는 이제 팀에 조금 이제, 아니 상대 팀에 뚜벅이들이 많을 때 그때 자르반 써주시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갱킹각이 좀 많이 나오는 판은 진짜 포식자 괜찮다니까요. 포식자 자르반 한번 써보세요. 진짜로 그 갱킹각이 많이 나오는 판은 포식자 자르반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초반에 jungling이 좀 구리다는 거. 이 챔프도 역시 버프 먹었죠. 근데 그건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공격력 10 버프? 에이, Q 그 10 버프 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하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 받아 먹어야죠. 릴리아. 연구도 덜 됐고 정글 오히려 라인 서는 게 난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릴리아는. 녹턴은 킬값 제일 못하는 정글 챔프 같아요. 아무리 킬을 먹어도 결국에는 가미카제예요. 그냥 갖다 꼬라 박는 챔프이기 때문에 죽기도 쉽고. 근데 상대팀이 계속 궁극기에 당해주고 라인에 계속 멍청하게 가지고 이러면은 참 킬 먹기는 참 쉬운 챔프죠. 트런들은 이제 상대팀에 좀 탱커 있을 때, 뭐 오른 같은 챔프 있을 때 트런들 해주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것 빼고는 요즘엔 너프를 많이 먹어서 그렇게 쓰긴 힘든 것 같아요. 그라가스 버프를 정말 많이 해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렵기도 하고요. 좀 못생기기도 했고요. 좀 다루기 힘들다네 보니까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라가스도 하지마 여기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난이도도 좀 어렵고요. 네, 아무무는 웬만하면 안 하는 게 낫겠죠. 리신 니달리 이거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 리신은 너프까지 먹었고요. 니달리는 좋긴 좋아요 챔프가. 근데 너무 어려워요. 안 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만약에 난 니달리를 잘한다 이러면은 이 영상을 보고 있지 않고 저기 위에 올라가 있겠죠? 네. 피들스틱스 칸 아이번 저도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안 만나봤어요. 네. 뭐 이렇게 이 정도로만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또 뭐 설명 안 한 거 있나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다 설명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워낙에 정글 티어 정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 그냥 대충 급하게 찍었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